저는 오하이오 주에 있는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정리하고 내려와서 이제 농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농사가 잘 됐을 때는 뭐 한 4억에서 5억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본주의의 노예라고 하나요, 이거를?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추방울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는 이기백이라고 합니다. 경력은 한 3년 정도, 총 3,800평 정도 농사를 짓고 있고요. 정식으로 근무하시는 분은 4분이고요. 가끔 이제 일용직 근로자들을 고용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가지고 기업형이라고 하기엔 제가 사실 굉장히 부끄럽고요. 그래도 이제 스마트팜이라는 소리는 들을 수 있는 딱 그 정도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업형은 이제 더 나아가서 더 대규모의 유리온실, 그리고 거기서 이루어지는 이제 가공, 유통까지 다 아우를 수 있어야 이제 기업형 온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맞습니다. 그 최종 지향점을 거기로 생각을 하고 제가 시작을 한 거는 맞고요. 그래서 이제 생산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유통, 마케팅, 그리고 이제 가공 쪽으로까지 확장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저 원래는 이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했었고, 정리하고 내려와서 이제 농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외국계 물류회사에서 재직을 했고, 수출입을 담당하는 물류 컨설팅을 주로 담당했었습니다. 저는 오하이오 주에 있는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현대자동차 계열사죠. 현대자동차 계열사에서 근무를 했었고, 미국에서 이제 학업을 성공적으로 끝마친 결과물이다라는 생각으로 그 직장생활 1년을 한 거였고, 미국에서 제가 뭐 이루고자 하는 목표나 꿈은 거기서 다 이뤘기 때문에 이제 한국에서의 인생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아니, 안 맞다기보다는 이제 욕심이 더 나니까. 근데 회사에서는 어떻게 보면 정해진 틀 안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직원들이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는 경영자의 역량이나 이제 개인적인 성향의 차이가 따라서 많이 결정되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게 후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원보다는 경영자로서 그런 비슷한 꿈을 갖고 있는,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는 직원들과 일을 도모해 나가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아이템을 뭘로 선정할지를 항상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농업에 대한 이제 이런 소식을 우연치 않게 채널 100번에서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사업을 시작해야 되겠다는 시기와 그 농업에 대한 약간 욕심이 맞물려서 일단 시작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의아해 하죠. 이제 보통 농업이라는 게 선입견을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고, 그 선입견 중 하나가 힘들다, 그 다음에 생소한 분야인데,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일단 뭐 관심을 갖고 하면은 그래도 어떻게든 해나간다는 걸 알아서 의아함 정도? 무슨 꿍꿍일까? 예.
저는 좀 뭔가 답이 없는 문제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열린 결말에 대한 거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서 뭐 계산해서 딱 답이 나오는 것보다는 어제는 맞지만 오늘은 틀린, 아니면은 2년 전에는 틀렸지만 지금은 맞는 그런, 매일 느끼죠. 어제 제가 왜 이랬을까? 더 나아가서는, 더 뒤로 가서는 왜 시작했을까? 네.
건강하고 싶으시다고요? 비만, 변비, 속쓰림, 만성질환 개선, 100세 장수를 원할 땐?
맞다! 방울토마토! 제가 좋아합니다. 맛있으니까요. 매출은 사실 뭐 해마다 다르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농사가 잘 됐을 때는 뭐 한 4억에서 5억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보다 더 잘 됐을 때는 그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납품이 일단 저한테는 메인 판로고, 서브로 로컬 푸드나 아니면은 인터넷 판매를 함께 병행하고 있습니다. 부인을 위한 마케팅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기 좋게 포장하는 거죠. 지금 이 영상처럼. <laughs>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탄력 근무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벽 날이 더울 때는 새벽에 일찍 나와서 정해진 시간만 일을 하면 알아서 퇴근해라. 예, 여기 있는 친구들도 다 이제 다 비슷한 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예. 그냥 잘 맞아요. 귀엽잖아요. 그리고 <laughs> 일단 제가 농장에 매일 출근을 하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먹는 것만 한 30개. 원래 사람이 다 그렇지 않나요? 내가 이 길을 선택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를 상상하게 되고, 근데 또 하루가 지나면 아무렇지도 않게 현장에 복귀하고 원래 그 맛으로 일하는 거 아닌가요? 이제 행복의 가치관을 어디에 두는지는 굉장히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돈도 돈이지만 제가 원하는 거는 언제든지 시도해 볼 수 있는 이런 환경이 굉장히 저에게는 큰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농업이 알다시피 아직 미개척 분야가 되게 많아요. 그 미개척 분야들을 제가 마음만 먹으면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서 이제 하나의 사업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이 과정은 사실 돈 주고 살 수 없는 가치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즐겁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일이라고 생각이 안 들잖아요. 충분한 자본금이 없다면 시작을 안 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매출이 생기기까지 그 과정은 굉장히 길고 험한데, 충분한 자본금이라는 거는 그 기간을 버틸 수 있는 힘이라고 저는 돌려 말하고 싶거든요.
뭐 컨설팅이라기보단 그들이 아마 저보다 더 잘 아는 부분일 텐데, 그냥 덩그러니 혼자 시작할 수 있는 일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국가에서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선도농가 실습, 취업농 인턴 같은 그런 제도들을 이용해서 농업이 뭔지를 알아가는 시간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해봐야 제 적성에 맞는지도 알 거고, 그리고 농장주랑 이렇게 긴밀한 대화, 긴밀한 소통을 해봐야지 이런 경영에 대한 전 큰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 과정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끝난다면 이제 자기가 창농을 해야 하잖아요. 그 창농을 할 때 아무래도 자본금이 필요할 거고, 그 자본금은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뭐 장기 임대, 농업인 대출을 같이 겸해서 이렇게 창농까지 이어질 수 있으면 아마 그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돈이 오가는 문제에서는 완벽함을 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일상에서 사람과의 그냥 간단한 소통이나 뭐 농담하는 그런 편안한 자리에서 저는 굉장히 편안하고 자유분방하지만 서로의 금전 거래가 오갈 때만큼은 굉장히 완벽해야 되고 정확해야 되고, 잘못된 일이 있을 땐 빠르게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는 주의입니다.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쉽게 얘기해야 되지? 자본주의의 노예라고 하네요, 이거를.
완벽하게 자본주의 노예로 살겠다.
너무 좋지 않나요?